혹시 깔끔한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을 동시에 갖춘 일체형 PC를 찾고 계신가요? LG전자 2022 올인원 27V 코어 i7 인텔 12세대 모델은 바로 그런 분들에게 딱 맞는 제품입니다.
Artlist.io.
세련된 27인치 대화면은 선명한 화질과 넓은 작업 공간을 제공하여 업무와 엔터테인먼트를 동시에 즐기기에 최적입니다. 인텔 12세대 i7 프로세서로 빠른 속도와 뛰어난 멀티태스킹 능력을 자랑하며 깔끔한 일체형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도 뛰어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다양한 포트와 편리한 사용성으로 집이나 사무실 어디서든 효율적이고 세련된 작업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이 제품 하나로 현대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완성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